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DJ 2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커팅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커팅 믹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음악을 잘라서 들어가는 믹싱 방법을 커팅 믹싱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렇게 음악을 딱 하고 잘라 들어가면 뭔가 약간 너무 딱 잘라서 끊기는 느낌? 저는 그런 게 좀 싫어서 여운을 줍니다. 근데 여운을 어떻게 주냐? 소절이 바뀔 때마다 이제 필링이라는 것을 하나씩 넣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들리시나요? 이런 식으로 뭔가 앞에 뭔가 퉁 아니면 뚜구둥퉁 아니면 윙 팍 이런 식으로 이 뭔가 넘어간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주는 이런 소리들이 있습니다. 다른 곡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필터가 깎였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하나씩은 있습니다. 이거를 약간 살려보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아까보다는 뭔가 나 넘어갑니다 라는 약간 이런 느낌이 들죠. 일단 뭐 집에서 들었을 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이게 스피커가 크면 클수록 그 미세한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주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면을 조금 더 연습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컷 믹싱이 좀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음악이 다 끝났다 하지만 한번 쉬었다가 다시 달린다라는 약간 이런 느낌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핫큐 버튼을 누른 것처럼 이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hot cue 버튼이 있는데 왜 이런 짓을 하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장비 같은 경우는 hot cue 버튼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떤 장비는 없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CDJ 2000 같은 경우는 hot cue가 3개가 있습니다. 문제는 얘가 약간 delay가 있어요. 바로 즉각 반응 안하고 한 템포 늦게 작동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hot cue 없는 것 때문에 음악을 이제 editing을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리믹스를 한다든지 mashup을 한다든지 그런 의도가 아닌 다른 의도로 editing하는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 차라리 할 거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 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